제가 모은 카드는 어느 정도의 희소성이 있는지 한번 평가를 좀 받아보고자 합니다.
뭐 예전 카드는 마이클 조단이 아니면 값어치가 <laughs> 있는 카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진짜요? 어. 그래도 옛날 유명했던 선수들 많은데 이게 <laughs> 데이비드 로빈슨도 있고, 음,
네, 존 스탁튼, 네, 데이비드 로빈스 우승도 많이 했었고 아이지아 토마스도 엄청 유명했었죠. 하지만 <laughs> 재테크적으로 봤을 때는 어, 요 카드가 하나 있네요.
아닌가요? 네, 반짝여서 저는 제 값어치 있을 거라 생각해요.
네, 네, 요것도 이제 또 마이클 조단의 카드가 존재합니다. 음...
네, 그렇게 눈에 띄는 카드는 없으신가
네, 죄송하지만 지금 이제 한번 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카드는 팩에서 랜덤하게 카드가 나오게 되잖아요.
봐요. 네네. 그래도,
만 팩에 한 장 이런 것도 존재해요.
음,
십만 팩에 한 장 그런 카드들이 존재합니다.
음,
근데 그런 카드들만 사실 재테크적으로 값어치가 있어요.
값어치가.
근데 지금 이제 원장님이 소장하신 이런 카드는 저희가 어렸을 때지 않습니까? 뭐 많이 사지를 못하잖아요, 저희가.
그쵸?
그러니까 정말 천운이 아닌 이상, 거의 로또 일 등이 당첨되는 확률이 아닌 이상 그런 카드가 사실 이런 바인더에 있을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.
네, 없나요? 어,
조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원장님의 <laughs> 추억으로 <laughs> 저도 이런.
알겠습니다. 네.